이번 책은요, 모든것은 자세에 달려있다. 저자는 제프 켈러, 변호사이셨는데 지금은 동기부여 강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제가 이 책을 십사 년 전에 홈쇼핑 방송하는 선배한테 받았더라고요. 요 안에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네 번 정도 읽었더라고요. 색색깔로 네 가지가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오늘 제 책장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책을 함께 나눌까 보고 있다가 평소 때는 이 책이 그렇게 눈에 안 들어왔는데 오늘 유난히 누-, 눈에 들어왔어요. 아마 이 방송을 계시, 보고 계시는 분한테 누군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려고 하나 봐요. 모든것은 자세에 달려있다. 이 제목에서부터 주는 메시지가 굉장히 크죠. 제목에 다 그냥 내용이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한 줄이 써져 있는 건 자세를 바꾸면 인생이 달라진다. 그리고 그 이 뒤에 써져 있는 한 줄도 참 멋있어요. 자세는 선택이다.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트가 세 가지로 돼 있거든요. 첫 번째는 성공은 마음 자세에 달려있다. 두 번째, 말을 조심하라. 세 번째, 하늘은 스스로 노력하는 자를 돕는다. 내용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저자가 생각하는 자세는요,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필터라 생각한다. 제가 요즘 어떤 지인한테 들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요, 갑자기 생각이 나요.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은 절대 완전히 바뀔 수는 없다. 변할 수는 없다. 단지 부정적이었던 사람이 긍정적일 수는 있다. 근데 이 말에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이 가더라고요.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여기에 써져 있는 내용이 이겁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필터라고 이 저자는 자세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여기에 나온 내용이 이거예요. 부정적인 사람은 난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한대요. 긍정적인 사람은 난 할 수 있어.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문제를 껴안고 산대요. 그런데 긍정적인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쓴대요. 이제 이쪽이죠. 부정적인 사람은 남의 단점만 찾는데요. 그럼 긍정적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남의 장점만 찾으려고 노력을 한대요. 부정적인 사람은 자꾸 없는 것만 찾아요.
그러니까 있는 거에 대한 감사를 좀 모를 수 있는 거죠. 근데 긍정적인 사람은 자신이 난 참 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한대요. 부정적인 사람은 능력의 한계를 생각한대요. 그런데 긍정적인 사람은 가능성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분은 어느 쪽에 좀 더 가까우세요? 이게 다 백 퍼센트 부정적이고 백 퍼센트 긍정적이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신은 인간 자석이다. 큰 성공을 거둔 작가이자 방송인 그리고 연설가인 얼 나이팅게일은 이런 유명한 말을 했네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변해간다. 또 나폴레옹 힐은 이렇게 말했다. 제가 나폴레옹 힐 책도 이, 이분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분 책도 언젠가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눌 겁니다. 사람이 마음 먹고 믿는 것을 성취하게 된다. 그리고 헨리 포드, 이분도 유명하죠? 유명한 말이 있어요. 알고 계실 거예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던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지 당신이 맞다. 참 무서운 말이에요, 이 말. 그리고 입으로 하는 소리를 마음은 모두 듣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 내 입에서 나가는 얘기는 상대방한테 귀에 들어가기 이전에 제일 먼저 듣는 게 내 귀, 그러니까 마음, 제일 먼저 듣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치 자석처럼 지배적인 생각들에 걸맞는 환경과 일들을 당신 주위에 끌어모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당신은 인간 자석, 자석이다라고 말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쉽게 쉽게 넘어가죠. 책이 참 얇고 중요한 메시지들이 이렇게 있어서 책이 이렇게 책장이 잘 넘어가는 것 같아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쉽고 편하게 알려드리는 것 같아요. 문제는 기회로 만들어라. 살다가 문제에 부딪히거나 장애물이 나타나면 당신은 곧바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대부분의 사람들과 비슷하다면 아마 불평을 할 것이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계획을 다 망쳤잖아. 라고 말이다. 이런 반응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러나 처음에는 이렇게 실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순간에는 선택을 내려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누구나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이후라는 거예요. 불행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비참한 상황만 탓하고 있던지 아니면 그 문제 속에 담긴 교훈을 찾거나 이를 이용할 방법을 찾던지 말이다. 이분은 십사 년 동안 성공하신 분들을 큰 성공, 작은 성공도 아니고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을 십사 년 동안 연구해서 나온 내용들이기 때문에 공통점, 저도 큰 성공은 아니고 아주 요만한 성공을 제 목표에서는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말이 굉장히 많이 공감이 돼요. 아직도 멀었지만 저도 그래도 조금은 공감이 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만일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있거나 계속 실패만 거듭하고 있다면 자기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아라. 내가 진정으로 전념하고 있는가? 당신은 목표를 성취하고자 하는 열의에 불타고 있는가? 그렇다면 필요한 일은 무엇이든지 해내겠다는 의지와 목표를 이뤄내기 전에 그걸 포기하겠다고 하는 생각을 아예 없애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열정을 가지고 있는 목표를 향해 계속 전진하고 중도에 그만두겠다, 그 생각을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방송을 지금 여러분들이 어, 한 달에 한 이십 일 정도 전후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월초에 계획한 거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십팔 일, 십구 일, 이십 일쯤 돼서 아이고 이번 달 글렀다. 다음 달 오지도 않은 다음 달. 어쩌면 똑같은 삼십 일, 삼십일 일 한 달을 누구는 삼십일 일을 굉장히 알차게 쓰는데 어쩌면 나는 항상 삼십일 일 중에 한 반도 나를 못 쓰고 있지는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특히 어떨 때, 어떨 때 내가 결과를 얻지 못하거나 계속 내가 왜 지금 안 되고 있지라는 생각을 거듭하고 계신다면 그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 또 추천 영상 올려주셔요. 거기에 보시면 초심, 열심, 뒷심 이런 분들의 특징은 이 뒷심, 이걸 꼭 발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오지도 않은 그 달을 미리 걱정하고 지금 딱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해보려고 하는 거. 한 여덟 번 했는데 아우 이제 그 다음에는 하기 싫어져. 근데 한 번만 더 해봤을 때 어쩌면 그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기대나 결과 그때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건 제 경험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인생의 승리자들은 걷기 전에는 기어야 하고 달리기 전에는 걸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새로운 목표를 세울 때마다 그게 매번 잘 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실패가 따르기 마련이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예방주사가 이미 나져 있는 거죠. 매번 어떻게 다 성공을 하냐고요. 실패를 일시적인 장애로 여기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도전할 거냐, 아니면 영원히 뛰어넘을 수 없는 장애물로 단정 지을 것인가 하는 것은 전적으로 나에게 달려있다. 패배를 통해서 배우겠다고 생각하고 당신이 바라는 결과를 얻는 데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실패는 당신을 결국 승리로 이끌 것이다. 그런데 실패는요, 내가 그걸 계속 진행하고 있으면 저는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성공이냐 포기냐인 것 같아요. 성공이냐 실패냐이기 전에 그 실패를 계속 극복하고 또 도전하고 극복하고 또 도전한다면 성공이냐 포기냐 이거이지 않을까요? 포기하면 끝나는 거니까. 포기하면 편하죠, 그 순간은. 근데 그게 과연 끝까지 편할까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이 책을 마치며 마무리를 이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전 인구의 오 퍼센트만이 큰 성공을 거두게 된다라는 통계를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왜 그럴까? 어떤 일에 전념해서 긍정적인 자세를 지니고 뭔가를 이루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하는 사람이 드물기 때문이다. 당신에게는 당신이 꿈꾸는 것 이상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충분히 있대요. 그래서 이 방송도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용기도 얻고 위로도 받고 그리고 동기부여도 받고 자극도 되려고 위로도 받고. 위로는 했나요? 음. 충분히 있대요. 당신이 꿈꾸는 것 이상을 가질 수 있는 것. 당신 안에 위대함이 잠재되어 있으며 자세야말로 그 잠재 능력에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열쇠이다. 난 자세를 바꾼 덕에 인생을 바꿀 수 있었다. 이 저자요. 살아가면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나는 삶에서 자세가 갖는 영향력을 더 크게 깨닫게 된다. 자세란 나에게 있어서 사실보다 더 중요하다. 자세는 과거보다, 교육보다, 돈보다, 환경보다, 실패보다, 성공보다, 남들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보다 더 중요하다. 자세는 외모보다, 재능이나 기술보다 더 중요하다. 정말 놀라운 것은 우리에게는 매일매일의 자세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내가 갖고 있다는 것이다. 당신 자신의 힘을 믿고 앞으로 전진하라. 용기와 끈기를 갖고 꿈을 쫓아라. 꿈 쫓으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꿈이 도망가지 않죠? 내가 도망가죠? 유명한 짱구 아빠의 얘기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것은 자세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결코 절대 잊지 마라.
참 심플하면서도 깊이 있는 이 메시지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어, 마음속에 새겨진 거, 아 그래 하고 느껴진 거 그 한 줄 찾으셨다면 그 한 줄로 다음 영상으로 만나기 전까지 그 힘으로 또 용기 내서 힘차게 힘차게 하루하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